안녕하세요. 자, 원, 원 방송을 마치고 투 채널을 가지고 집에 왔습니다. 아, 지금 대리기 뭐예요 이게? 음, 상추쌈밖에 안 보여요. 음, 이렇게. 어, 오늘도 또 술이야 형? 맨날 술이야. 이 찜 뭐예요? 아, 이 찜 아까 어머니가 안 드신다 그래가지고 다음에 꼭 드릴게요 어머니. 싸가지. 삼겹살도 구워주고. 아니 이렇게 다 먹는데 어떻게 체중이 팔십 킬로그램가 안 넘어. 뭐 이유인즉슨 저는 먹는 척 하면서 다 안 먹습니다. 다 뱉어요. 예, 다 뱉어버려요. 왜냐면 살이 찌면 제가 배달을 못할까봐. 뻥을 치는 건 아니고요. 예, 그건 아니고. 뱉지는 않고요. 좀 적당히 먹어요. 그 바란스를 맞춘다고 할까? 뭐라고 하지? 하여튼 그 용량을 초과하지 않아요. 술도 많이 안 먹어요. 그냥 뭐 반주로 한두 잔 정도? 음. 인생 뭐 있습니까? 늘 얘기하지만은 어, 이거 뭐, 뭐 생굴이네? 이게 지금 인생 뭐 있겠습니다. 생굴 먹는 철이라니까? <laughs> 이렇게 말을 이어가는 게 진짜 참 희한한 독특한 캐릭터가 돼 있어요. 말을 섞어도 이해가 안 돼. 나만의 세계인 거죠. 골고루 먹어줘야 스트레스 덜 받아요. 영양분이 꽉 찬 걸 먹어야. 그래서 제가 스트레스 안 받나 봐요. 음, 그래서 그걸 묻고 싶은 거야 나는. 응? 왜 배달을 하는 사람들은 꼭 공감하실 거예요. 아니 왜, 왜 나만 먼 데를 보내는 거지? 아, 나는 왜 이렇게 외곽은 외곽만 돌아야 되지? 네가? 아니, 난 아니고 뭐 진짜 외곽만 돈다는 기사님이 있다 하더라고요. 그러면 뭐 어느 혹자는, 뭐 어느 혹자가 얘기하기를 이렇게 얘기를 해요. 먼 거는 그 사무실에 있는 사장 아니면 실장이 다, 실장이나 관제부장들이 다 쳐주고 짧은 구간은 기사들 돈 벌어가라고 기사들에게 맡기는 거랍니다. 이게 맞습니까? 근데 지금 저희, 저희 입장에서는 기사 열 명, 열 명 정도 남짓 돌아가는데 사장의 몸은 하나예요. 사장의 관제를 다 보죠. 그러면은 솔직히 먼 데가 막 있어요. 먼 데가 있고 서로 눈치를 봐요. 그죠? 보면 저 같은 경우 그래요. 잘 들어보세요. 먼 데를 지금 하나 쳤어. 예를 들자면 저기 수유를 쳤어요. 아, 미아동을 쳤다 그래. 미아동 이오팔 꼭대기를 치고 제일 먼 거를 하나 마지막 그걸 끝내고 들어올라는데 들어올라오는데 또 뜰 때 그 기분이 어떨까요? 이해했어요? 먼 데를 치고 이제 나 좀 가운데 다 잡아버려야지 하는데 거기에 조금 그 악성 그 콜이 하나 있는 거, 이거 처리가 안 되고 있는 거야. 다 눈치 싸움 하고 있을 때 그걸 또 가야 돼요, 말아야 돼요? 냉정하게. 예? 가지 말라며. 예전엔 가야 되는 게 맞다고 하네요. 예. 그것까지
응.
거기서 약간 감정적인 개입이 되면 안 된다. 가야 된다는 겁니다.
심하다 싶으면 하는 소리야.
그렇죠. 갔다가 또 가고 나서 좀 너무하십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권한이 생길 거겠지만은 뭐 어느 대행이건 간에 솔직히 다 가기 싫은 건 마찬가지예요. 먼 데는. 하지만 이게 일심동체가 돼서 열 명이 다 오늘 뭐 허 기사님께서는 얘기하더라고. 태봉아 다 가. 네가 다 가야 남이 편한 거야. 난 그렇게 하고 있어. 진짜로. 이건 진짜 성인인 거죠. 살, 살신성, 살신, 뭐야? 살신 성인의 정신? 예. 내가 희생하면서 너도 쉬고 다 쉬면 좋잖아.
뭘 그래, 다 같이 똑같이 가야지. 응.
근데 그렇게 일이라는 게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. 이 대행이라는 게 다, 다 어떻게 보면 다 사람이기 때문에. 그래서 저도 아까 그거 치고 대놓고 저기 얘기를 했어요. 아, 제가 미아동 두 번째 가기는 좀 그렇고 해서 이거 가신 분 참 고생이 많으십니다. 근데 그런 말 할 필요도 없는 건데 그래도 난 예의가 있는 거예요. 그래도 난 갔다 왔다라는 거지. <laughs> 근데 그거 얘기하는 것도 유치한 거 아닙니까? 유치한 거 맞대요. <laughs> 그, 그 아동틱한 그 캐릭터 버리라 해. <laughs> 하지만 그냥 진짜 가기 싫었다는 얘기를 표현하는 거예요. 누구는 그냥 다른 사람 빼줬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다른 대행 기사가 우리 말고 이제 공유를 하잖아요.
하여튼 실명 거론하면 안 돼. 아, 실명 거론 안 하면 재밌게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. 이해를 하시면 돼요. 그래서 그 부분과 그 부분과 과연 먼 데만 치면서도 더 수입이 더 나을까요? 아니면 먼 데 짧은 데, 먼 데 짧은 데 하는 수입이 더 많을까요? 두 가지. 우리 여자친구는 저, 절대 이런 대행에서 몰라요. 자, 봐. 두 가지 질문. 계속 하루 종일 먼 데만 치는 사람이 수입이 나을까요? 먼 데 짧은 데, 먼 데 짧은 데 섞어치기 하는 사람이 많을까요?
먼데 짧은데.
이거 맞습니까? 먼 데 짧은 데 계속 주기적으로 친 사람이 수입이 낮다고 합니다. 여기에 반론 제기하실 분은 댓글로 달아주세요. 근데 어떤 사람은 똥만 빨아도 훨씬 더, 더 잘 엮고 다니는 사람이 더 많이 번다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. 그것도 누군지 얘기를 안 하겠어요. 근데 내가 볼 때는 내가 확률상 삼 년 동안 일하면서 계속 먼 데만 갔다 오면 분명 수입이 안 됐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. 예. 제 기억엔 그래요. 제가 배달 못해서 그런 거예요.
당연하지.
시간에 대한 그런 것들.
먼 데만 가서 수입이 더 좋으면은 다 먼 데 가려고 그러지. 뭐하러 안 가려고.
그러니까 누차 말하자면 먼 데를 잘 엮는 사람도 있다고요. 그걸, 그것도 기다렸다가 이렇게 이렇게 <clears throat> 시차를 조금 무리하게.
그게 딱딱 맞아 떨어지지가 않아.
와, 딱딱 그렇게 먼 데만 줄 수가 없대요. 와, 역시 예리한 사람의 답변이네. 그렇죠. 한두 개 터울만 남아요. 결국 먼 데는. 아시죠? 그래서 엮을 수 없는 구간이 혼자 덫에 <laughs> 빠지게 되는 무인도 세상이 되는 겁니다. 아, 그래서 스트레스 받는 거야. 이거 하나 갔다 오면 오천 원인데, 갔다 오면 삼십 분인데, 누가 가니 하와이? 내가 가라 하와이 이거야? <laughs> 그런 거예요. 이런 제 방송 캐릭터가 먹방을 하지만 대행님을 계속 할 거예요. 이게 나을 것 같아서요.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서. 근데 일부러 막 공감대 끌어내는 게 아니라 저 앞에 계신 분이 너무 답을 확실하게 해주니까 열받았어. 답변이 잘못된 줄 알고. 하여튼 이런 공방에 대해서 여러분과 토론을 하고 싶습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이런 사람이 있어요. 아, 저 낮에도요, 저 투잡하고요. 저기 낮에 저 요즘 직장생활하고 기름 생각대로 지사 올라오고 싶은데 저, 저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만 딱 꿀만 빨고 좀 퇴근하면 안 될까요? 자, 지사님 답변은?
안 됩니다.
안 됩니다. 우리 꿀빨이 안 됩니다. 아니, 꿀빨이, 그럼 꿀빨이 죄송하고요. 그냥 퇴근 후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만 그냥 열심히 먼 데만 치, 칠게요. 그럼 저 써주실래요? 아, 먼 데만 친다고요? 약속. 약속해줘. 됐을 때는 가능하다 합니다. 세 시간 일하시더라도 먼 데만 잡겠다고 하신 분 오세요.
규칙적으로.
그것도 근태 정확하신 분. <clears throat>
음, 음.
아까 또 전편에 이어서 만약에 실수를 했을 때 오늘 내가 참 잘한 게 실수를 해서 그거 맥주 갖다 줘야 되잖아요. 근데 내가 세 개를 잡고 있잖아요. 그럼 그것 때문에 흐트러지면 안 되잖아요. 이 중심이.
음, 음,
손님한테 전화를 했어요. 아, 손님 제가 바쁘게 너무 찾아보니까 작은 맥주를 못 봤다고요. 통에 지금 가지고 있는데요.
음,
업체에서 전화 받았습니다. 너무 죄송하고요. 제가 너무 위험하게 몰면 안 되기 때문에 근데 최대한 무-, 어떻게든 해서 시간을 채워줘서 십오 분 내에 도달을 할 건데요. 좀 늦을 수도 있습니다. 고객님 정말 죄송합니다. 고객님 뭐라 그랬어요? 아, 예, 뭐, 아, 괜찮아요. 늦게 해도 괜찮은데. 오히려, 오히려 미안하다는 거예요.
음, 음,
그래서 말을 조리 있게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과 거기서 버벅대면서 알아서 가겠습니다 하고 바로 갔으면 그 뒤에 있는 음식 세네 개 다 어떻게 되겠습니까? 연차 연차 밀려가지고 그 세 개의 욕을 또 먹어야 되는 거예요. 한 개의 욕 먹을 거 빨리 해, 해결해야 되는 거죠. 그렇지만 다 돌고 돌고 돌아서 왔어요. 사실은. 손님은 근데 손님 입장에서 하면 되게 좀 빨리 가고 싶었죠. 예전 같아서 빨리 갔을 거예요. 이게 초짜들은 그냥 갔을 거예요. 손님이 자꾸 미안하니까. 그러면 안 됩니다. 실수는 실수인 거고 거기서 회복할 수 있는 그것은 내 본인이 머리를 써야 된다는 거죠. 아니, 내가 선조치 우리 후보고라는 군대 용어처럼 내 스스로 최대한 자기 자신의 실리를 챙기면서 그 미스난 거에 대해서 mistake? 실수난 거에 대해서 미션을 완수하기 위해서 잘 생각해야 돼요.
음.
그거에 대해서 난 참 잘했다고 생각은 하는데 전화를 안 받아가지고 제가 또 중간에 하여튼, 하여튼 선조치 후 보고 이런, 이런 것도 대행에 맞는 것 같아요. 자, 십 분을 넘기지 말라 했는데 십, 십일 분이네요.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어머니 사랑해요.
귀여워.